집안에서의 휴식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편안한 클래식 의자에 누워 앉아 클래식한 음악을 듣는 이미지가 떠오르는데요. 몸으로 느끼는 안락함과 음악이 주는 마음의 편안함이 동시에 만족되기 때문일 겁니다. 2012 MBC 리빙페어에서는 신기한 의자가 소개되어 이목을 끌었습니다. 의자에 정말 편안하게 앉아 있으신 것 같은데요. 잠시 살펴보니 어떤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바로 음악이 의자에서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중저음의 베이스 음파가 그대로 몸으로 전달되는 정도였습니다. 사운드 테라피 가구라 부르는 이 가구는 특허 출원된 이 업체만의 독창적인 가구입니다. 의자 및 소파뿐 아니라 침대에도 사운드 테라피를 적용하여 좋아하는 클래식 음악이나 올드팝송을 USB를 이용하여 조용히 듣고 또한 느끼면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 소파에는 스피커 음향기기가 여기 들어 있습니다.
아, 지금 이 소파에서 음악이 나오는 건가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손을 짚는 자리가 이게 스피커가 장착이 돼 있는 자리입니다.
오. 예.
USB로 이제 자기가 듣고 싶어 하는 그런 노래라든가 또는 물소리라든가 또 폭포 소리, 새 소리를 녹음해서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음. 제가 또 침대에 앉아봤는데 역시나 진동이 나면서 음악이 나오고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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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집에 들어오면 쉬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침대에 누워 있을 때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을 장착을 해가지고 듣다가 불면증 있는 사람은 잠을 잘 것이고, 음악을 듣고 싶은 사람은 자기 좋아하는 음악을 거기에 저장해가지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침대 매트가 되겠습니다.
곡선의 클래식 가구의 편안함과 사운드 테라피가 주는 심신의 안정감은 지친 현대인들 삶의 활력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